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자의 사랑이에요. 여러분, 제가 요즘에도 산리오에 너무 푹 빠졌는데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는 산리오 스피너즈를 리뷰를 해봤는데 오늘은 바로 짜자자잔 산리오 마이스탠드를 리뷰해볼 겁니다. 우! 일단 이 안에는 총 열여덟 개가 들어가 있고 여기 보면은 종류는 짜잔 아홉 종이나 있다고 합니다. 우리 산리오 친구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가 오늘도 중복 없이 빨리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과연 오, 예쁘다.
열어볼까요? 짜잔!
포장지는 보라색과 핑크색이 있습니다.
와우! 보라색. 네.
과연 어떤 스탠드가 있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그럼 보라색부터 뜯어볼게요. 자, 첫 번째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과연 후!
짜자잔.
오! 첫 번째는 우와!
오! 와우!
헬로키티가 나왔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맛있는 젤리빈도 있네요.
아! 젤리빈 있고요.
첫 번째는 헬로키티가 나왔고 이걸 이제 열어가지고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스탠드예요?
오! 여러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
너무 귀엽다.
네. 보니까 위에 받침, 우리 캐릭터들 다 있네요.
이렇게 요렇게. 오, 너무. 자, 이제 이걸 다 이렇게 껴주면은 스탠드가 완성이 되는데요. 자, 한번 꽂아볼게요.
자, 이제 스탠드를 꽂아볼까요? 자, 헬로키티.
이차 피아노 또 이렇게 꾹 눌러서 껴주고 곰돌이 친구도 이차 껴주면은 짜자잔 캐릭터들은 다 꽂아졌어요. 너무 귀엽죠?
네.
마지막으로 뒷 배경만 꽂아주면 완성이에요.
자, 뒷 배경만 꽂으면 완성됩니다.
껴줄게요. 이차 짜잔 완성이에요.
오, 이쁜데?
오, 예쁘죠?
와우!
이렇게 첫 번째 헬로키티의 집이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 퀄리티도 너무 좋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열어볼게요.
자, 두 번째 핑크.
핑크 색깔. 과연 두 번째는
과연 누가 나올까요? 짜자자잔.
오케이. 오, 좋아.
두 번째 누굽니까?
오! 폼폼푸린!
폼폼푸린 나왔습니다. 폼폼푸린.
요것도 빨리 조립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네.
자, 햄스터 이렇게 뚝 하고 껴주고 귀여운 폼폼푸린을 가운데에다가 딱 하고 껴주고 고양이 여기 딱 하고 껴주고 그리고 식탁 맛있겠다 팬케이크 껴주고
자, 꽂아주세요. 폼폼푸린. 자, 폼폼푸린 배경 끼면 끝입니다.
짜잔! 폼폼푸린 집도 완성! 와, 여러분 이 폼폼푸린의 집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스탠드도 굉장히 고퀄이에요, 고퀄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딱 두 개 두니까 아, 완전 귀엽다. 그쵸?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열어볼게요. 뒤에 거
자, 세 번째 갑니다. 자, 짜자잔.
자, 뜯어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과연 어떤 친구가 나올까요? 궁금합니다.
오!
짜잔! 오!
턱시도샘이가 나왔네요.
턱시도샘!
요것도 빨리 열어서 조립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턱시도샘의 침대를 여기 똑 하고 껴주고, 그리고 티비 너무 귀엽죠? 턱시도샘의 친구, 물개 친구를 여기 똑 하고 껴주고, 그리고 턱시도샘이를 껴줄게요.
자, 턱시도샘 올라갑니다.
그리고 없으면 안 되는 뒷 배경도 껴주겠습니다. 이, 짜잔! 완성입니다. 어때요? 턱시도샘의 집도 이쁜가요? 오, 제가 보니까 아, 블루 블루한 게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세 번째 주인공이 됐네요. 이제 여섯 가지만 모으면 됩니다.
네, 이제 여섯 가지 남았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열어볼게요.
자, 네 번째.
저는 개인적으로 요 시나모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네 번째. 과연 뭐가 나올까요?
과연, 과연.
짜자자잔. 네 번째 스탠드, 마이 스탠드.
오!
누굽니까?
리틀 트윈스타가 나왔네요.
리틀 트윈스타 나왔습니다. 리틀 트윈스타.
짜잔.
첫 번째 테이블 꽂고,
자, 테이블을 꽂고 두 번째로는 요 침대를, 그리고 이번에는 라라를 <laughs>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라라.
라라.
자, 이렇게 라라 꽂고,
이게 라라 꽂아주고 이번엔 키키, 키키, 키키를 꽂아주고 마지막엔 뒷 배경까지 이렇게 꾹 해서 껴주면 짜잔!
키키.
완성이에요. 오, 여러분 어떤가요? 일단 리틀 트윈스타의 그 약간 핑크 파랑 이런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짜잔, 파스텔 톤입니다. 완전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벌써 네 개나 모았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개나 지금 사랑이가 뽑았습니다.
오. 자, 다섯 번째 까볼게요.
자, 다섯 번째 열어볼게요.
과연 중복만 아니면 돼.
짜잔.
오!
다섯 번째 뭡니까?
오! 오! 오!
오, 다섯 번째 쿠로미 나왔습니다.
아, 여러분 제 최애가 나왔어요.
사랑이가 좋아하는 크로미가 나왔습니다.
크로미! 아빠, 크로미 아니고 크로미.
크로미. 아, 크로미.
크로미 나왔습니다.
자, 크로미 나왔습니다.
아, 기분이 좋으니까 빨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랑이가 좋아하는 크로미.
일단 첫 번째로는 쿠로미 친구를 여기에다 딱 하고 껴주고, 이번엔 거울도 여기 뒤에다가 뒤에 부분에 꾹 하고 껴주고, 그리고 귀여운 쿠로미를 가운데다가 딱 꽂아주겠습니다. 딱 꽂아주고, 그리고 쿠로미의 액세서리 상자도 여기에다가 딱 껴주고 마지막 껴줄게요. 이차! 짜잔! 쿠로미 스탠드도 완성! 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쿠로미 너무 귀엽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쿠로미라 그런지 훨씬 더 귀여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쿠로미까지 입주했습니다. 산리오 아파트예요. 오!
다섯 가지가 다 나왔습니다, 지금. 그죠?
자, 이제 네 가지만 모으면 되는데 여섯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중복이 안 나왔거든요.
자, 자, 여섯 번째.
어, 이번에는 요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섯 번째.
과연 시나모롤 나와라.
짜자자잔. 과연 시나모롤 과연?
이제 시나모롤. 리치, 드디어 중복이 나왔네요.
아, 중복 나왔네요.
중복은 패스하고 일곱 번째 열어보겠습니다.
패스. 일곱 번째 갑니다.
계속 보라로 간다 진짜.
보라.
무섭다 진짜.
짜자자자. <laughs> 일곱 번째.
오! 짜자자자자!
캐로피가 나왔어요.
캐로 캐로 캐로피.
캐로피. 너무 귀여운데요? 캐로피의 친구네요. 눈사람 친구 꽂아주고, 전화기도 이렇게 꽂아주고, 그리고 주인공인 캐로피도 꽂아주고, 이, 이, 그리고 달팽이 친구도 꽂아주고, 마지막으로 이 배경도 꽂아주면은 짜잔, 캐로피 하우스 완성!
와우, 완성됐습니다.
자, 캐로피의 하우스가 완성이 됐는데요. 정말 귀엽죠? 자, 캐로피도 이렇게 산리오 아파트에 입주를 했습니다. 벌써 이렇게 여섯 친구나 입주를 했다고요. 훗, 멋있죠?
와우.
지금까지 중복이 한, 한 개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여덟 번째 한번 까볼게요.
자, 여덟 번째.
지금 핑크가 많이 나왔으니까 핑크로 열어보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열어봅니다.
아씨, 중복 아니어야 되는데.
중복 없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쉽다. 폼폼푸린.
중복. 자, 이번에 아홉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는 중복이었어요. 짜잔.
과연 중복!
아, 또 중복.
아, 무서워.
<laughs> 자, 열 번째.
어떡해. 자, 열 번째 가볼게요.
자, 열 번째. 자, 한 박스에서 다 안 나오나요? 아홉 종이?
오! 오!
중복.
오늘은 사랑이가 산리오 마이스탠드 한 박스를 열어보았는데요. 제가 한 박스 이거 다 열었는데 중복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한 박스 사시지 말고 그냥 낱개로 하나 두 개씩 사세요. 일단은 헬로키티, 폼폼푸린, 턱시도샘, 리틀 트윈스타, 쿠로미, 캐로피 나왔고요. 중복이 다 나왔어요. 으, 이거는 제 친구들이랑 지인들 나눠주도록 할게요. 그럼 사랑이는 다시 만나요. 안녕. 이건 아니지. 너무 슬프잖아.